따라서 사귐의 단계. 한번 따라서 사귐의 단계. 예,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다가는 그 요한이 쓴 여러 가지 그 단어에 대한 구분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십이 절에는 자녀, 또 십삼 절에는 아비, 청년, 그리고 십사 절에는 아이. 어, 그래가지고, 어, 요한은 갓난아기만 빼고 아이, 자녀, 청년, 장년 이렇게 네 부류의 사람을 전부 다 이렇게 언급하면서, 헬라어로 단어가 같을까? 단어 같지 않습니다. 영어로도 같을까? 영어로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른 단어를 쓰고 다른, 예, 표현을 했다는 얘기는 이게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이 다루지 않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나온 갓난아기, 그 베드로는 갓난아기는 신령한 젖을 사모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 갓난아기에 대한 언급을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요한은 그 갓난아기만 빼고 나머지 그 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까지 쭉 다 한마디씩 했어요. 근데 오늘 그 육적 성장이나 영적 성장은 그 내용이 같습니다. 예, 그 하는 일이 비슷비슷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사귐에도 등급이 있습니다. 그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 그럴 때, 그 우리가 하나님과 사귈 때 다 똑같이 사귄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친구도 등급이 있듯이, 여러분 친구도 이렇게 가만히 보면 등급이 있습니다. 진짜 친구가 있고 그냥, 그냥 만나는 친구가 있고, 예, 그냥 이름만 친구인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진짜 친구가 누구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진짜 친구는 별로 없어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진짜 친구. 예수님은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되어 주시겠다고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세상에 친구가 없다고 뭐 막 슬퍼하고 뭐 눈물을 흘릴 것도 없어요. 세상의 친구들은 다 뭐 그 수준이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진짜 친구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진짜 친구가 우리가 뭐 있잖아요, 예수님. 그러니까 세상 친구들이 때로는 배신하고 세상 친구들이 때로는 나를 섭섭하게 해도 뭐 그것 때문에 외로움 타고 뭐 그것 때문에 막 뭐 인생은 살아야 되느니 죽어야 되느니 나는 왜 이렇게 친구도 하나도 없을까? 오히려 친구가 하나도 없는 사람은 예수님이 더 이렇게 진한 친구가 돼서 내가 네 친구다. 예. 그래서 그 목숨을 이렇게 내어주기까지 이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거 진짜 친구입니다. 오늘 그 요한은 갓난아기만 빼고 지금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읽어보면서 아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했냐 쭉 일렬, 일렬로 자녀들아, 아니 에, 그 아이들아, 자녀들아, 청년들아, 장년들아 이렇게 순서대로 쫙 이렇게 정리를 그 해주면은 뭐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요한은 쓰면서 그냥 왔다 갔다 썼어요. 왔다 갔다 쓰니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 그냥 뭐 어, 말씀을 하신 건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생각을 하고 읽으면 아 이게 다 다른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다루지 않았지만 베드로가 다룬 베드로 이 장 이 절에 나오는 갓난아기, newborn baby. 예. 그래서 이 헬라어로 브레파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그 갓난아기가 있는데, 우리가 갓 태어난 어린아이는 그 젖이 필요해요. 젖. 기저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양육이 필요해요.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갓난아기에는 만약에 젖이 없다, 기저귀가 없다, 양육이 없다 그러면은 생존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갓난아기에게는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세 가지가 있어야 돼. 그래서 젖이 필요하고, 이 젖, 젖이라고 하는 것도 그 신령한 젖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머니가 아이에게 주는 젖, 신령한 젖. 갓난아기를 키우고 있는 그 어머, 엄마가 음식을 막 먹냐? 절대 막 안 먹습니다. 그냥 매운 거를 막, 막 먹었다 그러면은 그냥 아이가 큰일 나요. 왜냐하면 젖을 통해서 그 매운 <laughs> 성분이 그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아이한테 심각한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갓난아기를 키우는 엄마는 먹는 것도 가려서 먹지 아무거나 먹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뭐 키워보고 나서 잊어버렸겠지만, 그러니까 이 갓난아기를 키우는 엄마는 먹는 음식도 이게 젖을 통해서 아이한테 이렇게 흘러간다. 그러니까 아이가 먹을 수 없는 거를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아이가 먹을 수, 먹어서 건강한 음식. 그래서 생각 없는 부모는 그냥 매운 그냥 짬뽕을 막 아이가 그냥 반드시 그날 탈나는 겁니다. 난리가 나는 거죠, 뭐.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도 모르면 이제 그, 그 완전히 답답한 엄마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젖을 주실 때 신령한 젖, 순수하고 먹어도 탈나지 않는 그런 젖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 그게 갓난아기예요, 갓난. 여기 아이들아 그러면서 십사 절에 나왔어요. 예, 아이들이라는 거는 영어로 infant, 헬라어로는 파이도니아, 뭐 다른 단어로 쓰는데 이게 아이들이라고 하는 말을 쓸 때 쓰는 단어입니다. 여기 오늘 요한 헬라어로 찾아보면 파이도니아 이렇게 썼더라고. 그러니까 아이라고 하는 그 용, 그, 그걸 구별할 때 쓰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예, 나이는 갓난아기를 지나서 일곱 세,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의 아이를 그 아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애, 우리 애가요. 그리고 그럴 때 우리 애가라고 할 때는 그게 이제 그 갓난아기를 지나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의 아이. 요 시기에는 여러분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젖과 밥을 공유해서 먹습니다. 어떤 아이는 막 학교 들어갈라 내일 학교 들어가는데 그때까지도 막 엄마 젖 달라고 매달린 아이가 있어요. 젖을 떼야 되는데 아유 이놈은 그냥 엄마 젖을 계속 먹겠다고 엄마 품으로 파고들어서. 어쨌든 젖을 떼긴 떼야 되는데 못 떼는 아이냐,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도 막 하는 아이가 있고 일찍 떼는 아이도 있고 뭐 그렇죠. 아이마다 뭐 다르니까. 어쨌든 젖과 밥을 공용으로 먹습니다. 근데 이, 이 시기에는 어린아이가 자라면서 말도 뭐 이제 배우는 단계니까 명확하지가 않아요. 엄마 아빠 부를 때도 그냥 대충 부르면은, 예? 할아버지 할머니 긴 단어는 더 얘기도 못해. 긴 단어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거는 아이가 전혀 절대 발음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냥 아이들이 자기가 알아서 줄여 그냥. 응? 하찌 뭐 하미 뭐 자기 맘대로 막 말을 만들어. 그래도 막 알아듣고 좋아갖고 막 할머니 부른다 그러고.
왜 그러냐? 아이가 아직 미성숙하기 때문에 언어를 잘 표현할 수가 없고 자기가 뭔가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어린, 어린 시절에는 그냥 단어 하나만 알면 그 그냥 인생을 사는 겁니다. 당, 단어, 뭐 이건 뭐야? 뭐 누가 이제 그거 하나 그거 좀 이거 뭐야 가지고 그냥 뭐든지 이거 뭐야? 예. 아니면 이거 뭐 하나 가르쳐 주면 그 단어 가지고 초등학교 들을 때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다 해결돼. 그, 그 얘기만 하면 어른들이 알아서 다 해결해줘. 근데 왜 아이가 그렇게 표현을 못해도 부모가 가만히 있냐? 어리니까. 어린아이니까 말을 그렇게 막 해도, 말을 틀리게 해도 다 알아듣고. 예? 이게 선교사가 말을 막 이렇게 막 틀리게 하잖아요. 그 현지 주민들이 다 알아들어. 왜 다, 아, 이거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이런 뜻이고. 그러니까 그, 그 시기에는 어, 언어가 이게 온전하지가 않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하지 않은 언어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아이가 막 이렇게 자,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시기에는 언어 교정이 이게 필요하고, 걷는 것도 잘 못합니다. 한 세 살, 네 살 걷다가 자꾸 넘어지기도 하고. 어쨌든 사람이 성장하는 것과 아이가 자라는 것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시기에 하나님과의 이 사귐, 교제도 어떻게 될까? 사람하고 비슷합니다. 이제 그런 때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를 깎고 다듬고 잘라내서 우리의 불필요한 것들을 이제 제거해 주는 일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조금만 실수를 해도 이렇게 막 그게 뭐라고 책망하시고 체벌하시고 막 이렇게 지적하시고 막 그런지 몰라 그러죠. 그런 과정을 잘 거쳐야 이제 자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라는 거나 영적인 자라는 거와 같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자녀. 이거 이 장 일 절에서부터 그 육 절까지 말씀을 할 때 했어요. 자녀에게는 성결과 순종과 동행이 필요하다. 그리고 실제 초등학교 정도 다닐, 다닐 때 이제 고학년이 되기 전에 한 일, 이, 삼 학년 뭐 요 정도까지 얼마나 부모님 손 붙잡고 어디 시장 가도 따라간다 그러고 뭐 친구들이 어딘지 따라다닌다 그래서 귀찮을 정도로 손잡고 따라다니는 거 좋아하는데 그, 그 시기가 본래 그렇게 따라다니는 걸 좋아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요 시기에는 성결해야 되고 말도 잘 들어요. 예, 슈퍼 가서 뭐 좀 사라. 네. 어디 갔다 와라. 네. 그러고 얼마나 아이들이.
말 안 듣는 아이들도 물론 가끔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 초등학교 그 저학년일 때는 부모가 심부름 시키면 말도 잘 듣습니다. 얼마나 말 잘 듣는지 몰라. 아이고, 우리 애는 아주 그냥 심부름만 시키면 돼. 그러니까 얼마나 가정, 가정생활할 때도 도움이 되는지 몰라. 근데 그게 자녀입니다. 자녀. 그러니까 그 자녀의 단계를 우리가 지날 때 하나님과의 사귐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단계가 있는데 오늘 청년과 장년입니다. 오늘 청년에 대해서 오늘 요한은 두 번이나 아주 폭 찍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읽어봐요. 시작. 아, 아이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 아니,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니라. 청년 때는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다. 자녀가 그럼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냐? 못 이깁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청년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청년 정도의 신앙의 수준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 청년에 맞는 기름을 부어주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거는 다 그 갓난아기 때는 갓난아기의 기름 부으심을, 자녀, 아이일 때는 아이의 기름 부으심을, 자녀일 때는 자녀의 기름 부으심을, 청년일 때는 청년의 기름을 부어주는데 청년은 마귀와 싸워야 되니까 영적 전쟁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녀가 영적 전쟁하냐? 자녀는 영적 전쟁 못합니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 단계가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적 전쟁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아, 내가 청년이 됐구나. 그래서 이 내가 청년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마귀를 한번 전쟁해 본 적이 있나? 생각해 봐야 돼요. 마귀와 한 번도 싸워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청년 아직 안 된 겁니다. 반드시 마귀하고 이렇게, 이렇게 부딪히도록 돼 있습니다. 마귀하고 부딪혀 영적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길 수. 아, 마귀를 이렇게 하면 이기는 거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청년이 되면 싸워보라고 마귀를 갖다가 이렇게 마귀와의 싸움을 붙입니다. 야, 나가 싸워봐. 여러분 옛날 전쟁 봤어요? 전쟁 보면은 그냥 막 장수도 있고 쫄병도 있는데 저쪽에서 나봐 그러면은 누구 나갈 사람 없어? 누가, 누가 나가 싸워볼 거야? 장군님 제가 나가보겠습니다. 그러고 튀어나가는 장수들이잖아요. 용맹하고 용감하고 그래요. 나가가서 죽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래갖고 막 나가서 싸워서 이기는 이기는 그, 그 이제 우리 편 장수가 이기면 막 사이가 올라가가지고 공격 앞으로 이제 그렇게 하는. 저쪽은 막 갑자기 장수가 죽으니까 기가 푹 죽어갖고.
옛날 전쟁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그 전쟁이나 영적 전쟁이나 똑같은 겁니다. 오늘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다 갖다 붙입니다. 한번, 한번, 한번 쫓아봐라. 그리고 귀신을 쫓아보라고 하는데, 아니 경찰 딱 이제 임명받으면 나가서 쪽지 이렇게 주면서 이게 다 뛰어갖고 와. 그러면은 경찰이 처음, 조금 이제 딱지 들고 나와가지고 달달달달달달 떠는 경찰 봤어요. 난 경찰도 이렇게 나갈 때요, 오늘 이만큼 딱지 뛰어갖고 와 그러고 숙제를 준다고 그러더라고. 다 뛰잖아요. 그러면 이제 업무 끝. 왜 안 뛰냐? 아니, 오늘 숙제 다 했는데 뭐 또 뛰어. 그래서 그럴 때는 앵앵앵 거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뛰어야 될 숙제가 그러면은 막, 막 잡아들이는 거죠, 뭐. 그럴 때 걸리면 이제 용납 없어. 그래서 그런데 경찰한테 뭐, 왜 저 고기는 안 잡고 나만 잡냐 그러면, 당신은 낚시터 가가지고, 예? 고기 다 잡냐? 잡히는 놈만 잡지. 그러니까 그거 마찬가지로 영적 전쟁에서 이기셔야 돼요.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다. 그래서 우리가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예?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무장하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성령의 검을 들고, 예? 믿음의 평안의 신발을 신고 이렇게 전신갑주를 무장하고 마귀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청년은 마귀하고, 그 다음에 그 밑에도 보면 청년이 한 번 더 나와요. 십사 절에 아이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예수님이 마귀를 뭐 갖고 이겼어요? 말씀 갖고 이겼습니다. 이 청년이 되면 말씀으로 적어도 무장이 되어 있는 사람 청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그냥 뭐 나, 나 청년이야 그러고 외친다고 청년이 되는 게 아니라, 청년이 되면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목사가 됐는데도 성경을 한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연구도 안 하고 목회한 사람은요, 참 이상한 사람이에요. 이상한 사람. 그리고 무슨 목회가 되길 바래요. 예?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예? 개인적으로 성경 연구 끝내야지. 아니, 성경 연구를 누가 시켜줘요? 자기 혼자 하는 거지. 신학교 공부를 성경 공부하라고 기본을 가르쳐 준 건데.
저는 신학교 가고 요한복음 성경, 아, 요, 요번 학기 요한복음 배워, 요한복음 다 배운 줄 알았어요. 다 배우기는 앞에 몇 장 넘기다 끝나더라고. 그래서 왜 앞에 몇 장만 넘기다 공부하다 끝날 것 같아. 기, 어떻게 연구하는지만 가르쳐주면 되지. 그걸 뭘 요한복음을 다 가르쳐줘. 그러니까 기본만 창세기 성경 공부를 하고 창세기 다 가르쳐준 줄 알았어. 창세기 몇 장 가르쳐주고 그게 한 학기 끝난 거예요. 예? 창세기 몇 장, 몇 장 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성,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잘 이렇게 알려면 개인적인 성경 연구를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은 뭐 그거 할 거고 새벽 기도만 열심히 오면 되지만, 그래도 우리 최동환 장로님 얼마나 왔다 갔다 하고 계속. 그래서 청년은 말씀으로 이렇게 진리 위에 튼튼히 서 있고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이 청년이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청년은 일도 합니다. 일. 여러분 구약 성경 제사장에 관한 규정을 보면 하나님은 어린아이도 쓰지 않았고 늙은이도 안 썼어요. 딱 그렇지, 뭐 성막에 그 무거운 도구들을 메고 다녀야 되는데 어린아이가 들겠어요? 아니면 노인이 들겠어요? 그러니까 딱 성막의 그 무거운 그 기구들을 다 번쩍번쩍 들 수 있는 그런 나이, 젊었을 때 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힘이 없어도 쓰는 뭐 예를 들면 제사장 이런 경우는 뭐 평생 해도 돼, 죽을 때까지. 그래서 구약의 제사장은 종신제입니다. 죽어야 끝나는 거예요. 어쨌든 그 이 청년들은 교회에서 일을 한다는 겁니다. 봉사. 열심히 일하죠. 뭐 힘이 있는, 있는 게 힘밖에 없는데 막 열심히 막 하나님의 일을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는 일을 요 청년이 한다. 그 다음에는 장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한이 그 일대지에서 사귐이 중요하다. 우리 빛 되신 주님과 우리가 사귀면서 우리가 불덩어리가 돼야 된다. 예수님은 빛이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시다. 예, 하나님이 불덩어리다 그 얘기인 겁니다. 오늘 불덩어리 되신 하나님과 우리가 연합하면 그냥 저절로 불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어두움이 있냐? 하나님과 우리가 떨어질 때 어둠이 생기고 죄를 짓게 되고 마귀한테 넘어지게 되고 마귀한테 속게 되고 그러는 겁니다. 오늘 이 땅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이단에 빠진 사람입니다. 어쩌다가 이단에게 걸려가지고. 그것도 기도 안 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시면은 절대 그런 일 안 생깁니다. 어떻게 기도해? 하나님, 내 평생에 이단은 내 근처도 오지 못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단은 절대 안 만나게 하여. 그러면 이제 만날 일 없습니다. 안 만나고 사는 게, 그런 인간들은 내 근처에 얼쩡거리도 않는 게 은혜지. 왜 그것들이 그냥 내 주변에 이것도 와서 찝쩍 저것도 와서 찝쩍 왜 그런지 몰라. 뭐가 문제가 있는 거죠. 뭐가 문제가. 그러니까 오늘 그 우리는 갓난아기의 단계의 사귐도 있고 아이의 사귐도 있고 자녀의 사귐도 있고 청년의 사귐도 있고 장년의 사귐도 있는데 단계 단계마다 그 역할도 다르고 배워야 될 것도 다르고 사귐도 다르고 기름 부으심도 다르고 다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 점점 점점 더 깊어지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자라야 돼요. 자라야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다 나이가 들면 아비라고 생각을 해요. 그건 육신의 나이인 거고 영적인 나이는 육적인 나이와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이가 어린데도 아비인 사람도 있습니다. 영적으로는. 근데 어떤 사람은 나이는 육신의 나이는 이제 곧 죽을 때가 가까운데도 여전히 갓난아기에 머물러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갓난아기인지 내가 어른인지 자꾸 사람들은 육신의 나이와 영적인 나이를 자꾸 정비례한다고 생각해서 갖다 맞춰가지고 그냥 자기 스스로 위안하고 있습니다. 나는 난 어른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요한이 아주 이 지금 헬라어의 단어를 통해 가지고 그 아이도 있고 자녀도 있고 청년도 있고 장년도 있다 그러면서 사귐에는 등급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이 내용이 다르다는 얘기를 우리에게 구분해 주고 있는데, 여러분의 그 영적 레벨이 올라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아비에 대한 얘기는 오늘 다루지 않았습니다만은 아비가 되면 말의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무엘이나 엘리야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하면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그게 아비의 단계의 수준입니다. 말의 권세와 능력을 쓸 수 있는 사람, 말이 온전한 사람, 성숙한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가 아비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에 쭉쭉 자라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갓난아기에 같이 누워서 버둥거리는 시절이 아니라 청년과 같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말씀 안에 머물러 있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